신나고 즐겁고 유쾌한 하이라이트TV 프로그램 예고.
이번에도 실패라고요? 앞으로 이 집안의 대를 이어갈 사람이야. 애 하나 제대로 못 만들어서 밖에서 만들어서 배 안에까지 넣어줬으면.
부장님! 부장님!
전혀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은.
간이식만 하면 우리 아빠 사실 수 있는 건가요?
간살 돈은 또 어딨냐고. 어?
돈 필요해?
제가 뭘 하면 되는데요?
대리모를 쓰는 게 어떻겠니?
대리모라고 들어봤어?
대리모요?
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 같은데. 내가 원하는 건 우리 집 아이를 건강하게 낳을 수 있는 사람인가 하는 거니까 일단 내가 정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부터 받으라고 하세요.